나의 주여 내 영의 소원을 살피소서. 주가 주신 나의 이 생명 주 뜻대로 이끄사 어두워진 이 세상에 한빛 되게 하소서. 살아계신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에게 이렇게 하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셔서 다른 사람의 인생을 보면서도 우리가 하나님 무엇을 갱신해야 될 것인가, 무엇을 고쳐야 될 것인가를 알게 하여 주신 하나님, 너무나 고맙습니다. 내 몸에 붙어있는 입이라고 함부로 입을 열어 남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분석하고 흉보고 남의 말을 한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눈을 흘기고 이중적인 마음을 가졌던 것 주님 앞에 회개합니다. 하나님, 저희들 정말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육신의 암이 걸려도 하나님, 육신의 집이 무너지고 주님 나라에 들어가야 되지만 하나님, 저희들에게 영적인 흑암으로 덮여 있어 사단에게 끌려갈 때는 하나님, 주님도 어찌할 수 없이 아버지 구할 수 없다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신 아버지, 주님, 이제라도 남은 시간 정신을 똑바로 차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다루시려고 빚으시려고 몸된 교회를 세워주셨습니다. 여기서 입을 열어 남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욕심을 부리고 있다면 이처럼 어리석은 자가 누가 있을까요? 하나님, 저희들 모두 정말 정신을 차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께서 건강 주시고 물질을 얻을 수 있는 능을 주시어서 하나님 앞에 빈손 들고 나오지 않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 사랑의 베델교회 식구들은 하나님께 모든 걸 다 맡기고 하나님께 공급받아 살아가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두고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둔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심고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공급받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물질 위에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병이어의 기적이 하나님, 사렙다의 과부의 마지막 아버지 밀가루와 물이 기름이 되어지도록 이삭의 샘이 쏟아지는 귀한 헌물이 되게 하여 주시어서 이번 주 월요일에도 일 센트도 모자라지 않는 만불의 예물이 통과되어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이제까지 다 하셨습니다. 앞으로도 하나님만 하시는 일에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예물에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오후에 예배를 드리지 않는 분들을 위해서 교회 소식을 좀 보겠습니다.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라고 제 아무리 마음 문을 두들겨 보지만 알아듣는 이들이 적으니 안타깝노라. 심령 속이 시원한 고속도로처럼 뚫려 있으면 좋으련만 안개가 자욱하게 낀 앞길처럼 답답함만 보여지니 안타깝구나. 그것도 주의 종들이 그렇게 안타깝게도 심령들이 막혀 있으니 속수무책 대책이 없구나. 권목사, 너처럼 아버지가 전하는 것들을 알아들었으면 좋으련만 안타깝기 그지없구나. 도무지 굴뚝이 막혀 있는 것처럼 하수구가 막혀 있는 것처럼 온갖 찌꺼기들로 쌓여 있으니 속수무책 대책이 없구나. 소식을 전해주어도 알아듣지 못하고들 있으니 무슨 말이든 아무리 전하여도 귀머거리처럼 들을 수가 없으니 속이 터져오는구나. 권목사처럼 즉각 즉각 어떠한 것을 물었을 때 아버지가 즉각 즉각 전하는 것을 알아들었으면 그 얼마나 좋겠느냐마는 그렇게 하지들 못하고 있으니 분통이 터질 뿐이구나. 고속도로를 달리다 보면 시원함으로 만끽한 기분 전환도 될 수 있을 때가 있듯이 종, 주의 종들 마음속이 시원하게 뚫려 있었으면 하노라. 하지만 그렇지 못하므로 아버지도 울분이 터져올 뿐이로다. 종들아, 모세 또한 태호 또한 사라 또한 그래도 너희들은 권목사로 통하여서 아버지가 전하여 준 말을 듣게 되니 그 얼마나 넘치는 복이 아니겠느냐. 그렇게 권목사를 통하여서라도 들을 수 있음을